14번 보겠습니다. 14번. 이것도 역시나 다 주어졌네요. 그러니까 뭐만, 벤 다이어그램만 정확하게 그릴 수 있으면, 맞죠? 벤 다이어그램만 정확하게 그릴 수 있으면 끝나겠네. 전체 집합 U가 있고, 전체 집합 U가 있고, A가 있고, B가 있습니다. 가봅시다. 이 문제에서는 A 합집합 B와 교집합에다가 A의 여집합의 합집합의 B의 여집합. 일단 이게 벤 다이어그램 상에서 어디를 의미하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겠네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럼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첫째, 그냥 돌직구지. 요거 빨강이라 치고, 맞죠? 요거 파랑이라 쳐가지고 빨강에서 파랑을 빨강과 파랑이 겹치는 부분을 찾는 거야. 바로 한번 가볼게요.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다른 방법은 그거 한 다음에 알려줄게. 빨강부터 하면은 지금 색칠해 볼래? 그쵸? 그 다음에 파랑은 또 아까 해봤잖아. 맞지? 색칠해 볼래? A 여집합에 합집합에 B의 여집합입니다. 교집합이 아니에요. 방금 좋았어. 그치? 그걸 못 외웠다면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을 각각 구해서 합집합하면 되잖아. 맞지? 합집합 할 때는 그냥 다른 색깔 안 쓰면 돼. 알겠죠? 합집합 할 때는 다른 색깔 안 쓰면 돼. 그러면은 걔들이 겹치는 부분을 최종적으로 보라색으로 표현할게. 걔들이 겹치는 부분을 보라색으로 표현해봐. 잘하고 있어요. 좋습니다. 그쵸? 걔들이 겹치는 부분은 보라색으로 표현하니까 여기에요. 그리고 우리가 또 해보니까 어떻게 되냐니까 해보니까 방금 보라색으로 칠했던 영역 있잖아. 이 영역에 관한 문제가 되게 많지. 맞죠? 이 영역에 관한 문제가 되게 많아요. 어쨌든 됐어요. 잘 찾았어요. 그 다음에 쌤이 또 한 가지 제안하고 싶은 방법은 뭐냐면은 뭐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 사실 별거 아니에요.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봐봐. 이런 거 보면 사실 뭐로 빨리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. 무슨 법칙 쓰고 싶다는 생각 들어요?
등호로.
그쵸, 드시. 오케이? 그럼 A 합집합 B에다가 교집합에다가 전체 여집합. 누구의 전체 여집합?
응, 천천히.
A, 교집합.
A. 그렇지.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됐어? 그러면은 자, 이걸 또 이렇게 하자. 이거 빨강. 오케이? 이걸 파랑. 어? 교집합에 여집합이면 뭔 집합이니까?
차집.
차집합이잖아. 그러니까 빨강에서 파랑을 뭐 한 거야?
뺑.
뺀 거잖아. 맞죠? 그럼 빨강은 이제 쉬우니까 요거는 빨강은 여기고 파랑은 여기잖아. 동의합니까? 그럼 빨강에서 파랑을 뺀 것을 보라색으로 표현하면 어디다? 그쵸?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. 뭐가 더 낫냐? 뭐 비슷비슷합니다. 알겠죠? 근데 두 번째 것도 이제 안 어렵지. 맞나? 실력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영역을 알아냈어요. 그럼 이제 가봅시다. 뭐라 됐어요? 전체 집합은 원소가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이고 A는 1, 2, 9인데 이 영역에 1, 3, 5, 7, 9가 있다 했잖아. 맞지? 여기랑 여기 합쳐서 1, 3, 5, 7, 9가 있다 했잖아. 그러면 일단 1, 2, 9가 있는 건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. 맞지? 그러면은 1은 어디 있겠노? 그걸 우리가 천천히 상식적으로 한번 찾아보면 돼요. 여기 색칠한 부분에 이렇게 하니까 좀 그렇고, 여기 색칠한 부분에 1, 3, 5, 7, 9가 있다며. 맞지? 여기 색칠한 부분에 1, 3, 5, 7, 9가 있다며. 맞아요? 그러면 이 부분에 뭐가 있겠어?
1이랑 9.
그치? 그런 식으로 천천히 찾아. 1, 9. 어? 그러면 1, 2, 9였는데 2는 어디 갔을까?
교집.
여기 있겠고. 그 다음에 이 영역도 우리가 알 수 있겠지. 맞지? 아까 여기랑 여기랑 합한 게 1, 3, 5, 7, 9였으니까 이 영역에 뭐 들어가겠어요?
3, 7.
3, 5, 7. 맞습니까?
네.
어, 잠깐만. 1, 3, 5, 7, 9. 이렇게 되잖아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뭐 수학적이고 이런 게 아니죠. 맞지? 상식적 접근을 하는 거예요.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B에 들어가는 원소를 다 알려주세요. 얼마?
2, 3, 5, 7.
2, 3, 5, 7. 그들을 다 더하세요 이 말이잖아. 맞죠? 요거 10, 7, 17 되겠네. 2 빼먹었구나. 맞지? 그러니까 3, 5, 7 들어오는 건 알고 있었네. 잘했습니다. 오케이? 그래서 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방금 얼마였나? 17이었죠? 정답은 3번. 이해됐습니까?